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사회복지사 1급 과정을 함께하고 있는 이선배입니다. 오늘은 1-2-17강 외적 타당도에 대해서 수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이렇게 비교되는 두 이론이 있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시험 문제에서 잘 혼합해서 문제 잘 낸다고 했어요. 문제 내기 진짜 좋죠. 그렇죠? 그러니까 명확하게 구분해서 기억을 해둬야 돼요. 특히 이제 저해 요인이 있죠. 내적 타당도 저해 요인, 그리고 오늘 이제 외적 타당도 저해 요인이 나오는데 이거를 명확하게 구분을 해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두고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한 문제 이상은 꼭 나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기억해두고, 자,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적 타당도 정리를 하면서 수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제 내적 타당도였는데 내적 타당도는 어떤 거라고 했었어요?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인과관계를 규명하는 거라고 했었죠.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인과관계야. 인과관계를 규명하는 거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독립변수의 영향에 종속변수에 미치느냐 아니면 안 미치느냐, 이걸 규명하는 것이라고 했었죠. 그렇죠? 자, 그리고 내적 타당도 저해요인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꼭 정리해 두라고 했었는데, 제일 먼저 기억하는 게 뭐야? 우연한 사고, 전쟁이나 막 이런 것들. 자, 그리고 이제 성숙, 성장, 그렇죠? 노인이나 청소년들한테 이제 많이 이제 나타난다라고 얘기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전검사, 사후검사 같은 거, 뭐 검사 효과, 다른 거, 도구 요인, 그렇죠? 극단적 성향이 이제 집단을 조사 대상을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모집단 평균에 수렴하는 거, 그걸 뭐라고 했어요? 통계적 회귀라고 했었고요. 그렇죠? 자, 그리고 실험 도중에 이제 실험 대상이 탈락하거나 뭐 사망하거나 이렇게 상실하는 경우, 그리고 이제 개입이 확산했었죠. 그렇지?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의 상호 교류 나타나는 거. 자, 그리고 인과관계의 모호성. 어떤 게 독립변수, 종속변수, 어떤 게 원인인지 모르는 거야. 아, 그렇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했었고요. 저해 요인들. 자, 그리고 이제 내적 타당도 저해 요인을 통제하는 방법. 한마디로 말해서 내적 타당도를 높이는 방법. 뭐 있다라고 했습니까?
무작위 할당. 그렇죠? 가장 이제 그 효과적이라고 했었죠. 자, 그리고 이제 사전에 이제 이질적 요소를 제거하는 것, 그걸 뭐라고 했어? 배합, 매칭이라고 얘기했었고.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실험 기간을 단축한다든지 아니면 측정 도구를 약간 다른 것으로 이제 변경한다든지. 그렇죠? 도구 요인 같은 경우 말이죠. 자, 그리고 이제 연구자가 이제 그 훈련을, 연구자에 대한 어떤 훈련을 어떤 높이는 방법 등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 공부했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외적 타당도에 대해서 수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적 타당도는 어떤 거라고 해서 한마디로 말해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인과관계죠. 그죠? 인과관계야. 그런데 외적 타당도는 일반화야. 조사 결과의 일반화 정도. 일반화. 일반화라는 건 뭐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떤 상황에 넣던지, 어떤 대상을 하던지 그 결과값이 어떻게 됐다는 얘기야? 똑같다는 얘기야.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보더라도 어때? 인정하는 것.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수 있는 것. 그걸 뭐라고 하는 거야? 일반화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외적 타당도는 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조사 결과에 일반화를 하는 거. 일반화가 있냐, 없냐. 응? 이걸 따지는 것. 일반화가 높으면 외적 타당도가 높다. 일반화가 낮으면 외적 타당도가 낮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판. 조사 결과의 일반화 정도를 따지는 걸 우리는 외적 타당도라고 이야기하고요. 다른 환경에서도 적용되는지의 정도. 그렇지? 잘 된 타당도가 이제 높던지 아니면 타당도가 낮던지 그 정도를 나타난다라고 얘기했었고, 자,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외적 타당도 저해 요인이죠. 뭐 대부분 다 봤던 거기 때문에 어려운 내용은 없어. 응? 어려운 내용은 없어. 어려운 내용은 없는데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게 이제 뭐냐면 요거죠, 요거. 조사 대상에 대한 그 대상자에 대한 어떤 반응, 응? 이런 것들 나오는데 표본의 대표성 봅니다. 제일 먼저 표본의 대표성이라는 건 외적 타당도 저해한 요인 첫 번째입니다. 선정된 표본이 모집단의 특성을 대표할 수 없는 경우, 이거 당연히 무슨 집단 뽑은 거예요, 여러분들? 이질적 집단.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모집단에서 표본을 추출하잖아. 그 표본을 잘못 추출한 거야. 그렇죠? 그래서 어떤 표본이 대표할 수 없어. 이래서 이제 외적 타당도가 저해할 수 있고요. 두 번째가 이제 중요합니다. 조사에 대한 반응성, 즉 연구 대상자의 반응성, 연구 대상자입니다. 대상자들. 그래서 일상적인 조사 대상자의 행동이 변화를 변화를 해. 조사를 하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른 현상이 나타나는 거야. 알았지? 자, 그런 것들 나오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볼 수 있는 게 플라시보 효과입니다. 여러분들 플라시보 효과는 많이 배웠을 거야. 많이 듣기도 하고 뭡니까? 위약, 가짜약 효과, 한마디로 말해서 심리적 치료. 심리적 치료 한번 들어봤죠. 그지? 자, 그런 건데 이거 뭐 가실험 효과라고도 하고요. 실험 처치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실험 받은 것과 같은 효과를 나타내는 걸 플라시보 효과라고 합니다. 예전에 있죠. 그 필리핀에서 그 주술사가 있었어요. 막 우리 그 텔레비전에서도 막 많이 그 방영되고 막 그랬었는데, 어떤 그 주술사인데 그 자기가 손만 갖다 내면 몸에 이제 암덩어리를 그냥 끄집어내는 거야. 그리고 막 텔레비전에 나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쭉 하다 보면 쭉 집어내. 그러면 막 거기 이제 암덩어리 같은 게 나타나. 근데 나중에 이제 밝혀졌죠. 뭐로 이게, 다른 동물들의 어떤, 그 장기나 이런 것들로 이제 그렇게 가짜 효과를 냈는데, 사람들이 있잖아. 그 전까지 있죠. 그 전까지. 그 주술사가 그렇게 딱 몸을 훑으면서, 수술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몸에 있는 어떤 그 암덩어리를 빼내는 것 같은 그런 현상을, 그런 어떤 처치를 받고도 암이 낫는 사람들이 있었대요. 진짜로. 그래서 뭐 수술도 안 했지. 그 나중에 이제 뭐 다른 걸로 이제 쇼를 한 건데 그 쇼를 이제 믿고서 어떻게 한 거야? 심리적으로 안심이 돼가지고 암이 진짜로 이제 치유되고 그런 적이 있었답니다. 여러분들 아마 그 텔레비전에서 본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그래서 막 그런 거를 노려가지고 어떤 뭐 사이비 종교 같은 경우는 응? 그 사이비 종교 교주분들이 어떻게 그 마술 같은 거 배워가지고 이제 어떻게 신도들이 이제 막 어떻게 하려고 이제 막 저기 뭐야 신도들한테 이제 막 어떻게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막 자기가 신적인 걸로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플라시보 효과는 위약, 가짜약 효과야. 알았지? 그래서 뭐 했음에도 실험 처치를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효과가 나타나. 심리적 치료 효과. 이걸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호손 효과입니다. 이건 반응 효과인데, 실험을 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갑자기 달라져 버리는 거야. 실험한다고 하니까 갑자기 그냥 추리닝만 입고 다니는 애가 이제 공주 까까옷 입고 돌아다니고 화장도 안 하는 애가 막 이제 화장하고 막 이렇게 막. 그래서 조사 과정 중에서 그 조사를 의식하는 거지. 그래서 조사를 의식해가지고 어떤 조사 과정 중에서 일상과 다른 행동을 보이는 거를, 그거를 호손 효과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있죠. 이 두 가지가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래서 외적 타당도 저해 요인, 플라시보 효과와 호손 효과 여러분들 잘 정리를 해두고요.
그 다음에 연구 환경과 절차 너무 막 다르게, 너무 다르게 환경이나 절차, 막 절차도 다르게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타당도가 저해되는 요인이 발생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외적 타당도 저해 요인은 첫 번째 표본의 대표성과 두 번째 조사에 대한 반응성과, 조사에 대한 반응성에는 여러분들 플라시보 효과와 호손 효과 기억해 두고요. 그 다음에 연구 환경과 절차 이 네 가지가 있다라는 거 정리를 해두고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뒷장을 보도록 하죠. 자, 외적 타당도 저해 요인 통제 방법. 한마디로 말해서 외적 타당도를 높이는 방법입니다. 그건 앞에 있던 거 저해 요인을 제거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표본의 대표성을 확보해. 표본의 대표성을 확보하기 위한 방법으로서는 뭐를? 표본수를 많이 하면 되겠지요. 그래서 표본수를 늘리고요. 그 다음에 무작위 할당을 하고요. 앞에서 했었죠. 무작위 할당. 자, 그 다음에 연구를 반복적으로 실시하여 결과를 축적한다. 그래서 한두 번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이제 연구를 해서 그 결과를 이제 축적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사자의 어떤 자질이나 훈련을 통해서 조사자의 어떤 능력을 높이는 방법도 들 수 있겠고요. 당연히 이제 플라시보 효과나 호손 효과를 통제해야 되겠고, 그렇지? 자, 이런 어떤 외적 타당도를 저해하는 요인들을 제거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렇게만 여러분들 정리해두고, 이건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건 없죠. 자, 그리고 이제 내적 타당도와 외적 타당도의 관계를 봅니다. 관계를 보는데, 여기가 돼갔네. 여기까지 봐야 되는데. 내적 타당도는 외적 타당도를 위한 필요 조건이지만, 이거 시험 문제 이거 자주 나와요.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은 아니다. 내적 타당도는요, 외적 타당도를 위한 충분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은 아니래요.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습니까? 응? 대부분 문과생들이라. 그래서 내적 타당도가 높다고 해서 반드시 외적 타당도가 높은 것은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막 필요 조건, 충분 조건 나오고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런 생각 많을 거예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 여러분들이 이제 뭐 고등학교 때 아니면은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배우나 여러분들 필요 조건, 충분 조건 중학교 때 배웠을 거예요 아마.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가 뭐 정의관계, 역의관계 해가지고 충분 조건, 필요 조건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들 우리 그것까지는 알 필요 없고 기본적인 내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요. 문제 풀 때. 그래야지 이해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이 선배가 아주 짧은 수학 지식이지만 간단하게 개념적으로만 여러분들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잘 못하지만 여러분들 한번 그냥 들어는 보세요. 필요 조건 있죠. 필요 조건 있고 충분 조건이 있어요.
여러분들 한 가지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봅시다. 여러분들이 이제 정신건강사회복지사를 한다고 한번 해보세요. 정신건강사회복지사를 한다고 해보세요. 정신건강사회복지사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몇 급이 필요해? 1급이 필요하잖아. 그렇죠? 자, 그런데 1급은 여러분들 뭐 4년제 대학이거나 2급이 있어야 되잖아. 따기 위해서는. 그렇죠? 이 선배는 이제 그 2급 없어요. 1급만 있지. 어찌됐든 요게 있어야만 요걸 딴다라고 해봅시다. 요게 있어야만 1급을 딴다고 얘기해봐. 정신건강 사회복지사를 되기 위해서. 자, 그러면 여기서 있죠. 1급만 있으면 이걸 딸 수 있지. 그렇죠? 자, 그러면은 정신건강 사회복지사를 되기 위한 충분 조건은 1급이야. 1급은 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충분해. 이것만 가지고도. 1급만 가지고도 충분해. 그렇죠? 그런데 4년제 사회복지학과나 2급, 이거로는 이걸 딸 수 있어, 없어? 없죠. 근데 뭐 할 수 있어? 1급을 따기 위한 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징검다리가 되는 거지. 이거는 뭐해? 필요하잖아. 그렇죠? 그래서 정신건강사회복지사가 되기 위해서 이거는 뭐 한 거예요, 여러분들? 필요한 거야. 그래서 필요 조건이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필요 조건이 되는 거야. 만약에 정신건강사회복지사를 2급도 딸 수 있다라고 하면 이게 같겠지. 그렇죠? 그러면 정신건강사회복지사가 되기 위한 1급, 2급은 필요 조건이자 충분 조건이 되는 거야. 같으면. 이해 아직 안 돼요? 자, 그러면 내적 타당도, 외적 타당도 한번 봅니다. 여러분들 내적 타당도는 뭐 한다고 했어? 독립변수와 그 다음에 종속변수의 무슨 관계? 인과관계. 아이고, 이거 좀 띄워보자. 인과관계를 규명한다고 했었죠. 그렇죠? 예, 우리 내적 타당도는 인과관계를 규명한다고 했어. 그지? 그 다음에 외적 타당도는 뭐를 한다고 했어? 일반화한다고 했어. 어? 이 얘기는 뭐야? 내적 타당도는 외적 타당도를 위한 필요 조건이래. 내적 타당도는 외적 타당도를 위한 뭐를 위한, 뭐 한다는 얘기야? 이건 필요 조건이래.
그렇지만 뭐는 아니라는 얘기야? 충분 조건이 아니라는 얘기야. 즉 한마디로 말해서 일반화를 이루기 위해서 필요하긴 필요하지만 인과관계가 내적 타당성의 인과관계가 일반화를 위해서 필요하긴 필요하지만 충분하다는 얘기야? 충분하진 않다는 얘기야? 충분하진 않다는 이야기야. 이해됐습니까? 이해돼야 되는데. 하여튼간 이 선배가 아는 상식으로는 설명은 다 됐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인과관계 일반화가 되기 위해서 내적 타당도는 즉 외적 타당도를 하기 위해서 내적 타당도는 뭐다 여러분들? 필요 조건은 되지만 충분 조건은 아니란 얘기다. 읽어봅니다. 내적 타당도와 외적 타당도와의 관계. 내적 타당도는 외적 타당도를 위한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은 아니다. 응? 필요하긴 필요하다. 필요하긴 필요하지만 일반화를 위하기 위해서는 뭐하다? 부족하다. 응? 필요한 조건이지만 아직은 충분하지 않다. 알았지? 자, 그렇게 머릿속에 기억해두고요. 내적 타당도가 높다고 해서 외적 타당도가 높은 것은 아니다. 당연하겠지요. 내적 타당도가 완벽하다고 해서 그거에 꼭 일반화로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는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렇죠? 자, 이렇게 내적 타당도와 외적 타당도 그리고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에 대해서 여러분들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앞에도 이제 계속 문제가 필요 조건하고 충분 조건하고 계속해서 나오다 보니까 이 선배가 이렇게 간단하게 아는 상식으로만 여러분들 이해를 해줬어요. 뭐 여러 가지 뭐 수학적으로 여러분들 정리를 해둘 필요는 없지만 이 선배가 이야기하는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정리를 해두고 있어야 돼요. 알았죠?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문제 풀어야 되나요? 네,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4번 외적 타당도와 내적 타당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17의 문제입니다. 사전검사의 실시가 내적 타당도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맞아요? 틀려요? 맞지요? 그렇죠? 사전검사 실시가 내적 타당도의 부정을, 사전검사, 사후검사 앞에서 배웠던 것 중에서 뭐 영향 미칠 수 있는 게 뭐가 될 수 있겠어? 그러면 1번 같은 경우는 검사 효과지요. 그렇죠? 사전검사가 사후검사에 영향 미치는 거. 그래서 부정적 영향 미칠 수 있고요. 2번, 외적 타당도를 높이는 중요한 전략 중 하나는 연구를 반복적으로 실시하여 결과를 축적하는 것이다. 나왔죠? 이거? 그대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3번 내적 타당도가 높으면 외적 타당도 또한 높다. 아니라는 거 앞에 말했지. 그렇죠? 설명 필요 없죠. 자, 그리고 4번 자신이 연구 대상자라는 인식이 외적 타당도를 낮출 수 있다. 이걸 뭐 자신이 연구 대상자라는 거 무슨 효과? 호손 효과. 그렇죠? 맞고요. 자, 그 다음에 내적 타당도는 인과관계를 추론할 수 있는 정도를 의미한다. 내적 타당도는 인과관계, 외적 타당도는 일반화. 꼭 기억해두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64번의 정답은 3번이 되겠죠. 65번 보도록 합니다. 조사 설계의 타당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4회 문제입니다. 자, 1번 내적 타당도와 외적 타당도는 서로 필요 조건의 관계가 있다. 어떻게 된다라고 했어? 내적 타당도는 외적 타당도의 필요 조건이다라고 했지. 그렇지? 서로 필요 조건이다. 이거 문제 낼 때 이거 그러니까 확실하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개념이 없으면 이렇게 틀릴 수 있어. 그래서 내적 타당도는 외적 타당도의 필요 조건이지만 뭔 아니야? 충분 조건은 아니야. 필요한 내용이지만 뭐 충분하지는 않아. 알았지? 자, 그리고 2번 조사 대상의 성숙은 외적 타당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다. 성숙은 뭐? 내적 타당도였잖아. 그지? 이렇게 구분하는 문제. 3번 동일한 프로그램의 효과성이 서울과 제주에서 같지 않은 것은 외적 타당도의 문제이다. 맞아요? 틀려요? 그렇죠? 표본의 대표성 문제. 그지? 자, 그러면 옳은 것은 3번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4번 외적 타당도는 연구 결과에 대한 대안적 설명 가능성 정도를, 대안적이 아니라 일반적인 겁니다. 외적 타당도는. 대안적이 아니죠. 예, 일반적. 일반적 설명 가능성 정도를 의미하고요. 특정 프로그램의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 연구의 외적 타당도를 확보해야 된다. 특정 프로그램의 효과니까 여러분들 뭐겠어? 외적이 아니라 특정 프로그램 효과면은 여러분들 내적 타당도죠. 그렇지? 자, 그래서 65번에 옳은 것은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 자, 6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설계 시 고려해야 할 타당성 저해 요인 중 특성이 같은 요인끼리 묶은 것은 이렇게 나왔죠. 특성이 같은 거래요. 자, 기억, 역사. 역사는 여러분들 뭐야? 내적. 그렇지? 네, 써놓자. 네. 성숙. 네. 표본의 대표성. 왜? 중독 탈락. 네, 같은 거니까 여러분들 기역, 니은, 리을, 기역, 니은, 리을, 기역, 니은, 리을, 기역, 니은, 리을. 아, 4번이 되겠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66번의 정답은 4번.
67번 문제 봅니다. 조사 설계의 내적 타당도와 외적 타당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고르는 겁니다. 옳은 거. 자, 1번 어떤 변수가 다른 변수의 원인임을 정확하게 기술하는 것은 외적 타당도이다. 원인, 인과관계. 뭐야 이거는? 내적 타당도. 그렇지? 외적 타당도가 아니라 내적 타당도. 1번 틀리고요. 자, 2번 연구 결과를 연구 조건을 넘어서는 상황이나 모집단으로 일반화하는 정도가 내적 타당도이다. 이건 뭐야? 모집단의 일반화. 그렇죠? 모집단의 일반화. 이거는 뭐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외적 타당도죠. 그렇지? 그럼 내적 타당도가 아니라 외적 타당도고. 자, 그 다음에 내적 타당도는 외적 타당도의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은 아니다. 또 나왔네. 내적 타당도는 외적 타당도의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은 아니다. 맞아, 틀려? 명확하게 구분해두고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넘어가야 돼. 자, 실험 대상의 탈락이나 우연이란 사건, 이거는 외적이 아니라 내적이고, 외적 타당도가 낮은 경우 내적 타당도 역시 이렇다고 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렇지? 자, 그래서 67번의 정답은 3번이 되겠죠. 68번 연구의 외적 타당도를 저해하는 상황으로 옳은 것은 21의 문제입니다. 외적 타당도 저해 요인이에요. 자, 1번 연구 대상의 건강 상태가 시간 경과에 따라 회복돼. 그래서 보통 사람들과 비슷하게 됐어. 이걸 뭐라고 그래요, 여러분들? 통계적 회귀, 내적 타당도. 그렇지? 내적 타당도고. 자, 자아존중감을 동일한 측정 도구로 사전 사후 검사하는 것. 동일한 측정 도구 검사 효과. 이건 역시 내적 타당도. 사회적 지지를 다른 측정 도구로 사전 사후 검사하는 상황. 서로 다른 도구니까 이거는 도구효인, 내적 타당도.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 간 연령 분포의 차이를 크게 발생하는 상황. 이거는 선정상의 편견, 역시 내적 타당도. 자발적 참여자만을 대상으로 연구 표본을 구성하게 되는 상황. 표본의 대표성. 이거는 외적 타당도. 자, 그러면 68번의 정답은 5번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외적 타당도에 대해서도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늘 하는 얘기지만 할 수 있어.
그죠? 이런 마음이 이제 불끈불끈 이제 아마 올라올 겁니다. 그죠? 자신감 갖고 책 볼 때마다 아마 즐겁고 그런 마음이 올 거예요. 그죠? 예, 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장시간 동안 고생하셨고요. 항상 용기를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죠. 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오른손 들고 한번 힘차게 화이팅 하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